일 년간 청년부 부회장으로 기쁨으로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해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음.
우리 전도사님도 감사한 게 있으신가요?
어, 네, 있죠, 있죠. 아, 부족한 저를 어, 특별히 추수감사 문화축제 엠씨로 세워주신 우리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께 <laughs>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요.
네.
어, 특별히 이번에 제가 또 열매를 하나 맺었습니다.
강인한 열매죠.
네, 제 이세의 열매를 <laughs> 맺게 해주셔서 또 감사한데, 아, 근데 하지만 이렇게 매일매일 감사의 고백을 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게 또 현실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우리가 생각해보면 정말 감사의 제목이 차고 넘치는데요. 오늘 Thanksgiving Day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Thanksgiving! 네, 이 시간 우리 강릉중앙교회를 통해 열매 맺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열매를 드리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김진호 전도사님은 옛날에 어머니께서 들려주셨던 전래동화 중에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음. 어, 전래 동화라면은 어머니한테도 듣고 선생님한테도 듣고 학교에서 어, 많이 들었는데, 저는 그 중에 기억에 남는 거라면은 어려운 형편에서도 참 착하게 살고 사랑을 전하는, 전하며 살았던 흥부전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쵸.
음.
거기서 착한 흥부는 복을 받고 또 나쁜 놀부는 도깨비한테 이렇게 흠씬 두들겨 맞고 정신을 차리는 그런 이야기죠.
음.
네.
네, 맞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 만약에 하나님 보시기에 흥부와 놀부는 어땠을까 궁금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놀부, 놀부와 같은 그 못된 사람, 나쁜 사람도 사랑하시는데, 만약에 그 이야기에서 하나님이 있었다면은 놀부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글쎄요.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음.
함께 확인해 볼까요?
네, 아기 학교가 그 궁금증을 인형극으로 풀어드린다고 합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우리 놀부가 달라졌어요.
우리 놀부가 달라졌어요.
옛날 옛날 옛날에 흥부놀부 살았다네.
나는 악하다. 평화와 사랑이 가득 찬 이 불편한 세상을 내가 쓸어버리겠다. 사랑스러운 악마의 제자들이여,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가라. 들어가서 악마의 씨앗을 심어라. 모든 사람들을 악의 제자로 만들어라.
아이, 정말 갑니다요, 가요. 아, 대왕님은 말로 하시지 꼭 발로 차서 이런 자국을 남겨야 쓰겠냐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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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님. 잘못했습니다. 아, 그나저나 세상 사람들을 악의 무리로 만들러 하셨는데 누굴 고르지?
흥보야! 아, 흥보야! 싸게 싸게 못 나오냐? 아, 흥보야!
예, 형님 부르셨습니까?
음, 다름이 아니라 이제 너도 결혼도 했고 아이들도 있으니 내가 널 먹여 살리기도 힘들다. 아, 좀 많이 먹어야지. 하루 다섯 끼를 먹어요, 다섯 끼를.
아니, 형님, 이 추운 겨울에 갑자기 나가라시면.
아, 나가는데 겨울, 가을이 어딨어? 너희들을 더 데리고 있다가는 내가 망하겠어, 내가. 저 보이는 돌밭 있지? 저 돌밭을 줄 테니 내 가족들과 농사를 지으며 나가 살아라. 지금 당장 now!
형님, 잘 알겠습니다. 추운 겨울 몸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아니, 여보, 그동안 먹여준 것도 어딘데 돌밭을 줘서 보내요. 빈손으로 내보내도 속이 시원치 않을 판에.
<laughs> 마누라, 저 돌밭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쓸모없는 밭이라고. 그리고 사람들 눈이 있지. 그냥 내쫓으면 사람들이 뭐라 하겠소. 다 생각이 있어서 그렇지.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런 깊은 뜻이. 영감,
왜 불러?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영감이라지. 호호호.
어, 옳거니 딱 걸렸어. 그래, 그래, 그래. 내 놀부 몸속으로 들어가야겠다.
아니, 오줌 싼 강아지처럼 몸은 왜 부르르 떨고 난리슈?
감기가 올려나? 갑자기 우실우실 춥구만. 빨리 들어갑시다.
아휴, 여보, 돌밖에 없는 이 밭에서 무슨 곡식을 거두겠어요? 형님도 너무하시지.
그건 무슨 말이요? 형님도 어려운 때에 돌밭이라도 주신 게 감사하지. 돌을 치우고 거름도 주면서 부지런히 일해 봅시다.
그러지 말고 곡식을 거둘 때까지 형님에게 부탁을 좀 해보세요. 곡식이라도 있으면 꺼달라고요.
음, 알았어. 그럼 형님께 곡식을 끌어 다녀올 테니 아이들과 돌밭에 돌을 고르고 있어요. 네, 다녀오리다.
네, 다녀오세요.
쌀을 씻어서 밥을 만들어 맛있게 먹지요. 아휴, 이 기름진 밥 좀 봐. 윤기가 예술일세. 여보, 여보, 이리 나와 보세요.
<clears throat> 아니 무슨 일로 오라가라 야?
밥을 맛있게 했으니 식사하시라 불렀지.
이놈의 옆에 내가 밥 통째 들고 와서 뭐? 밥을 먹으라고? 내가 거지여?
아니, 이 양반이 반찬 그릇 살 돈이 아까워 밥통에 한꺼번에 넣어 비벼먹자고 한 사람이 누군데? 보라, 성질이야. 이 양반이 한번 해볼까? 누가 이기나? 덤벼! 덤비라고!
형님! 형님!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이? 내, 내가 우리 집에 웬일이냐? 뭐 놓고 간 물건이라도 있는 게야?
아니요. 저 사실은 집에 먹을 게 없어서 아이들이. 형님, 먹다 남은 식은 밥이나 구워주실 곡식이라도 있으시면 주세요. 윤회 잊지 않겠습니다.
이놈이 염치가 없어도 일이 없을까? 밥까지 줬으면 됐지. 뭐? 곡식을 꺼달라고? 곡식을?
여보, 비켜보세요. 이 거지가 어디 와서 밥을 달래? 이거 다 먹고 꺼져라. 에이!
아! 아유, 형님! 형수님, 뺨을 맞으니 정신이 번쩍 드네요. 이, 이쪽 뺨도 때려주세요.
이놈이 너한테는 밥 주걱에 붙어있는 밥 한 톨도 아깝다 이놈아. 밥보다 맛있는 내 주먹밥 좀 봐라. 예이 퍽!
아유, 아유, 형님, 흥부 죽네.
아버지, 아버지, 이것 좀 보세요.
무슨 일이냐?
밭을 가는데 새가 다리를 다쳤는지 쩔뚝거리면서 날지를 못하고 울고 있었어요.
어디 보자. 저런 저런 다리가 부러졌네. 많이 아팠겠는걸? 어서 치료해서 날려보내자꾸나. 자, 가서 행복하게 살아라.
흥부야, 흥부야.
누구세요? 누구신데 저를 부르시나요?
나는 내가 사랑하는 예수란다.
예수님이시라고요? 예수님, 이 보잘것없는 죄인에게 찾아오시다니 제가 고개를 들지 못하겠어요, 예수님.
작은 생명도 소중히 여기는 내 착한 마음씨에 내가 큰 감동을 받았단다. 흥부야, 네 소원이 무엇이냐? 소원을 말해보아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네 소원을 들어주리라.
제 소원은, 네, 제 소원은 이 밭에서 기름진 곡식을 거두는 것입니다. 이 기름진 곡식으로 주님께 감사의 제물을 바치는 게 소원입니다, 주님.
그게 정말이냐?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에 비하면 저의 정성은 너무 보잘것없어요. 예수님, 제 소원을 들어주실 거죠?
흥부야, 네 믿음이 널 구원하였다.
여보, 여보, 올해 농사는 대박이에요, 대박. 저 밭에 풍성하게 열린 탐스러운 박들을 좀 보세요. 우리 제일 크고 때깔 좋은 박을 하나님께 드려요.
벌써 알맞게 익은 박을 하나님께 드리고 오는 길이요. 그나저나 우리도 배가 고픈데 박을 타서 맛있는 호박죽을 만들어 먹읍시다.
네, 좋은 생각이에요.
톱질하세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하나 켜면 금 나오고 둘을 켜면 은 나오고.
아이, 깜짝이야. 이게 다 뭐야?
어머, 이거 금, 은? 이거 다 얼마래요? 여보, 우리 부자 됐어요, 여보.
예수님 감사합니다. 풍성한 곡식에 금은보화까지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보 마누라, 큰일 났어. 마누라!
땅이 고졌수. 웬 호들갑은?
아, 흥부가 흥부가 부자가 됐대. 아이고 배야, 배가 뒤틀리네 그려.
뭐라고요? 은행을 털었대요? 어떻게 하루아침에 부자가 됐대요, 그래?
다리가 부러진 새의 다리를 고쳐주고 고 뭐래더라. 예순지 박순지 그 하늘 신에게 소원을 말했더니 커다란 박이 열리더니 온갖 금은보화가 가득했다지 뭐야. 아이고 배 아파라.
호호호! 그럼 우리도 새 다리를 고쳐주고 소원을 빌면 되잖아요.
어이, 그러게. <laughs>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역시 당신 머리가 겁나게 좋아. 빨리 가서 새 한 마리 잡아와.
예? 여보, 여기 새 잡아왔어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주 튼튼한 새를 잡아왔네. 조금만 참아라. 곧 끝날 테니. 에이! 아이고 아이고, 다리가 부러졌네. 이 마음씨 좋은 아저씨가 치료해줄게. 다 됐다. 자, 날아가거라. 잘 가거라.
자자자, 이제 소원을 빌어보세요.
<clears throat> 고 예순지 듣고 계시오? 내가 다리를 다친 새를 잘 돌봐서 다시 날려보냈어. 아근께 흥부에게 준 금은보화를 나한테도 좀 주시오.
오메, 오메, 여보, 박이 굴러왔네. 박이, 에헤라디요.
역시 난 위대한 인물이여. 내가 누구요? 예수도 무서워하는 놀부여, 놀부. <clears throat> 마누라, 톱을 가져오시오.
톱질하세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하나 켜면 금 나오고 둘을 켜면 음 나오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냄새래요? 으악, 아이고, 내 속이 뒤집어지네. 으악, 똥 냄새.
우, 우, 내 평생 이렇게 지독한 똥냄새는 처음일세. 아이고, 놀부 살려. 으,
아이고, 도저히 똥냄새가 고약해서 내 몸속에서 살 수가 없구나. 아이고.
넌 누군데 내 몸속에서 나오는 거요?
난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의 몸을 빌려 세상을 지배하러 온 사탄이다. 내 마음은 내가 좋아하는 욕심, 시기, 분노, 미움, 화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넌 내 우수한 제자가 될 수 있었어. 하지만 도저히 똥냄새가 심해서 있을 수가 없군. 어우, 두고 보자. 내 계획을 한순간 무너뜨린 널 가만두지 않겠다. 너의 집과 재산을 모두 날려버리겠다. 호이!
아이고, 우리 집, 아이고, 우리 땅, 아이고, 이 우리 돈, 여보, 쟤 좀 말려봐요.
살려주십시오. 제발 제발 사탄님 살려주십시오.
<laughs> 뿅!
아이고,
아니, 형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집이며 논밭이며 쑥대밭이 되었네요. 어디 다친 데는 없으셔요?
아이고, 뭐야, 세 다리 불질러 날려보내. 소원 똥 사탄 집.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런데 형님, 잘못하셨어요. 제가 예수님께 복을 받은 건 제 마음속에 있는 감사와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었어요.
그러냐? 진짜 사랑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예수님이 복을 주신단 말이지?
예, 형님. 우선 교회에 가요. 가서 예수님을 만나요.
흥보야, 그동안 널 구박하고 미워해서 미안하다.
저도요. 미안해요.
이제부터 예수님도 열심히 믿고 착하게 살 테야. 흥보야, 우리도 사이좋게 지내자꾸나.
예, 형님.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